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2022년 1월 28일 금요일 예수함께 하루 한 구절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화 속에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 누가복음 9장 57절부터 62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들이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나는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을 나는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또 예수께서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그 사람이 말하였다. 주님, 내가 먼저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죽은 사람들을 장사하는 일은 죽은 사람들에게 맡겨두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여라. 또 다른 사람이 말하였다. 주님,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집안 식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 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오늘 말씀 중 우리 마음에 담을 구절은 나를 따라오너라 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사람의 경우가 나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다고 말합니다. 아골골짜기, 빈들에도 갈 수 있다는 의지의 표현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너희가 나를 따른다면 추상적인 문제가 아니라 현실적인 문제를 겪게 될 텐데 그래도 정말 갈 수 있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두 번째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너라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에게 아버지 장례를 치르도록 허락해달라고 말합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 마치 예수님이 아버지 장례 치르는 것조차 막으시는 매정한 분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은 인정이 없는 분일까요?
가족의 인연도 끊어야 한다고 고집하는 일 중심의 사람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른다면 가족의 인연을 정말 끊어야 한다는 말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만약 이 사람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면 예수님은 그 사실을 아시고 어떻게 하셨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가던 길을 멈추고 가장 먼저 유가족들을 찾아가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사람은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마도 예수님의 부름을 거부하기 위해 핑계를 댄 것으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사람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주님을 따라가기 전에 먼저 집안 식구들과 작별 인사를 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정말 예수님은 가족들과 인사도 나누지 못하게 막으시는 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역시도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두렵기에 둘러대는 이야기로 읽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세 사람의 이야기는 모두 예수를 따르는 이 일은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 가장 핑계대기 쉬운 가족 이야기를 내세우며 결국에는 거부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 길이 쉽다면 예수님은 너희가 알아서 스스로 가도 된다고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쉽지 않은 길이기에 우리를 홀로 보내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우리보다 앞서 가시는 것 아닐까요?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다른 길이나 방법이 있을까요? 예수님을 따르는 그 길 이외에 말이죠.
오늘의 기도는 죄렌 키에르케고르의 참된 깨달음입니다. 하늘의 하나님, 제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하소서. 그로 인해 절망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더 알기 위함입니다. 이 기도문과 함께 우리의 기도를 잠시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오늘도 평화의 주님과 함께 동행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